아, 일어나야죠. 오늘 쇼케이스 가야 되는 날이니까. 아, 피곤하다. 그냥 가지 말까?
아, 그래도 가야죠. 사실은 어, 쇼케이스를 장충으로 가는 건 아니고 씨지브이로 갑니다. 저도 장충에서 하는 거를 예매해보려고 했는데 와, 이건 진짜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바로 실패했고요. 눈물 없이 읽을 수 없는 사연을 보내가지고 어, 해봤는데도 안 되더라고요. 뭐 그래도 cgv 자리는 어찌저찌 구해가지고 어, 가게 되었습니다. 일단 제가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마셔갖고 해장을 해야겠어요. 또 해장은 역시 햄북이죠. 버거킹이 제 집 앞에 있는 게 아주 행복입니다. 어, 근데 사람이 엄청나게 많네요, 대기가. 일단은 햄버거를 대충 받아주고 먹어줬습니다. 이게 무슨 버거였는지 정확하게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어, 이거 좀 맛있었어요. 되게 클래식한 치즈버거 그 자체의 맛이랄까요? 아무튼 좋았습니다. 자, 이제 오리역으로 가졌고요. 어, 사실 저는 집이 서울이긴 한데 어, 강남, 강변, 용산 얘네는 어, 딱 봐도 인기가 많을 것 같아갖고 저는 아싸리 오리역으로 노려줘가지고 티켓팅 무사히 성공했었고요. 어, 솔직히 말해서 어, 쇼케이스를 현장으로 가는 것도 아니고 이런 씨지브이로 간다는 게 어, 저한테는 조금 낯선 경험이긴 했어요. 이 오리역을 정말 굉장히 오랜만에 와보는데 어, 뭔가 그대로인 느낌이더라고요. 어, 씨지브이는 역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었고요. 도착하니까 사람들이 꽤 많이 있더라고요. 어, 그리고 제 생각보다 일행이랑 같이 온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도 사실 오늘 일행이 한 명 있긴 있었습니다. 근데 얘는 메이플을 하는 애는 아니고요. 어, 그래도 강원기, 신창섭 정도는 압니다. 한 가지 재밌는 사실은 김창섭의 본명이 신창섭이라는 걸 오늘 알았다고 하더라고요.
뭘로 할까? 타월 vs 텀블러.
텀블러 안 쓰잖아.
팝콘 별로 먹고 싶진 않았는데 굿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사줬고요. 어, 마음 같아서는 텀블러까지 사고 싶었지만 어, 텀블러는 제가 안 쓰죠. 그리고 처음에 모바일 티켓을 직원한테 보여주니까 이런 경품 교환권으로 바꿔주더라고요. 이거를 이제 교환소 같은 데 가서 정식 티켓이랑 어, 부채랑 이렇게 바꿔주더라고요. 이 티켓이 있어야지 입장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이 티켓 뒷면에는 어, 특전 영화 티켓값 엑센 캐시로 payback 해주는 쿠폰이 있었고요. 어, 이제 시간이 돼서 영화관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들어갈 때나 뭐 티켓을 받을 때나 되게 철저하게 본인 확인 같은 거를 하더라고요. 아, 참고로 비치 타월은 어, 이런 느낌인데 어, 사이즈가 엄청 컸습니다. 양면은 아니고 단면에만 이렇게 그려져 있었고요. 어, 아까워서 쓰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엽서가 있었습니다. 저는 솔직히 말해서 제가 쇼케이스 같은 거를 영화관에서 볼 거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는데 어, 이번에 그냥 한번 해본 거였거든요. 근데 결론부터 말하자면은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일단 큰 스크린에서 보기 때문에 어, 당연히 시각적인 효과도 뛰어났고요. 영화관 스피커 엄청 좋잖아요. 당연히 사운드도 빵빵하게 들렸습니다.
무엇보다 다른 사람들이랑 이렇게 함께 쇼케이스를 즐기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장충까지 갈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현장의 분위기를 어느 정도는 느낄 수 있었습니다. 물론 뭐 저 같은 내향인은 어 이렇게 <laughs> 같이 호응을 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저도 괜히 더 재밌고 신나게 되더라고요. 어, 물론 뭐 시끄러운 거나 사람이 많은 걸 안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어 좀 비추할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웠다는 거. 쇼케이스 현장 관람이 아니더라도 이 영화관에서 보는 걸로 어느 정도 대체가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쇼케이스 내용에 대해서 대충 얘기해 보겠습니다. 로드맵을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생겼는데 각종 편의성 패치나 챌린저스 월드 이백칠십까지 확장된 버닝 이벤트나 여름 이벤트도 있었지만 어, 제 생각에 가장 눈에 크게 띄었던 건 아무래도 신규 직업과 신규 스킬 코어, 신규 보스인데요. 앞서 어셈블이라는 이름 때문에 해외 직업이나 메이플 M에서의 직업이 출시할 거라는 추측도 꽤 있었는데 그냥 아예 새로운 직업이 나와버렸네요. 나오더라도 덱 해적 아니마가 나온다는 추측이 우세했는데 어, 전사 직업이라니. 어, 게다가 분위기까지 보세요. 이걸 안 키울 수가 없겠죠? 저는 솔직히 메이플 M에 시야 같은 애들 나왔으면은 안 키웠을 거거든요? 근데 얘는 저도 키워볼 예정입니다. 오죽하면 메이플 하면서 처음으로 테섭까지 들어가 봤습니다. 자, 붉은 눈의 유랑자 렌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남캐랑 여캐 이렇게 선택이 가능하고요. 어, 그리고 특이한 게 성형이 두 가지가 제공됩니다. 홍매화, 설매화. 어, 개인적으로는 홍매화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설매화는 진짜 그냥 토끼 눈 같은 느낌? 어, 머리 칼라를 넣으면 이 끝쪽이 약간 이렇게 변하네요. 어, 아마 본섭에 넘어오면은 제가 웬만해서는 여캐로 만들 거기 때문에 어, 테섭에서만큼 한번 남캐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근데 확실히 어, 이 렌 캐릭터를 키우기 위해서 사람들이 테섭에 많이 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런 게 있네요. 테스터 지원 상자? 어, 뭐야, 여기 제네시스 패스 받기 있고 렌 이백육십 달성하기, 레벨업하기, 무기 받기, 메소 받기, 뭐 별게 다 있네 여기에. 테스트 서버라서 그런가? 이백육십을 한 번에 찍을 수가 있어? 근데 해보니까 레벨만 이백육십 찍어주고 오 차나 육 차 전직은 직접 해봐야 하나봐요. 이거 사고인데요? 그래도 오 차는 직접 해서 보여드리면 어, 스킬이 화려하고 조작 자체가 어렵지 않은 편인 것 같습니다. 다만 키다운 스킬이 익숙하지 않은지라 조금은 낯설기는 했네요. 타격감도 좋고 충분히 매력있는 직업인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기본 외형이 너무 예쁘잖아요. 정식 출시되면은 한 번씩 키워볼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어, 이뿐만이 아니라 공식 홈페이지에서 보면은 사전 등록까지 받고 있거든요. 이거 받고 이런 각종 보상 챙기고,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 보이는 전용 이벤트, 여기 들어가면은 렌 출시 이후 열심히 키워서 어, 받는 응모하는 게 있어요. 이런 유랑자 일지로 이 응모를 하면은 이 렌 커스텀 피씨, 어, 이거 반드시 받아야겠죠. 심지어 다섯 명이나 추첨하니까 우리 모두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뭐 게다가 피규어는 천 명이나 하네요. 그리고 이거는 조금 다른 얘기기는 한데, 어, 챌린저스 월드에서 렌을 만들고 노멀 세렌 솔로 격파 최초 십 인에 들어가면은 뭐 이런 칭호랑 오백만 메이플 포인트를 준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쉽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ascent skill, 제 바이퍼는 이런 느낌이군요. 어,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또한 신지역이나 최상위 보스가 나오기보다는 중상위권 보스가 새로 나왔다는 게 꽤나 흥미로운 내용인데요. 이름은 최초의 아니 최초의 대적자라고 합니다. 어, 개인적으로 이런 포지션의 보스가 한 번은 나올 거라고 생각하긴 했는데 어, 저는 <laughs> 그래봤자 익스트림 데미안 정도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아예 새로운 보스라니 어, 이거 꽤나 기대가 됩니다. 저도 나오자마자 도전해볼 수 있는 그런 거잖아요. 그리고 언제 열릴지 아직 확정은 안 났지만 메이플 테마의 상설 피씨방도 정말 기대가 되고, 게다가 모바일로 피씨 메이플 원격 접속 플레이도 곧 된다고 하니까 이거 진짜 기대됩니다. 마침 제가 쇼케이스 보러 가는 길에 핸드폰도 바꿨었는데 진짜 이게 무슨 우연이죠? 역시 신창섭입니다. 결론적으로 쇼케이스 내용도 굉장히 만족스러웠네요. 쇼케이스 다 보고 오리역 주변에서 밥도 먹고 집 가줬습니다. 어 근데 오리역 주변에 먹을 게 생각보다 많진 않더라고요. 음, 제가 먹은 여기 부대찌개집이 어, 상당히 맛도 괜찮았던 것 같고 어, 무엇보다 친절하셔서 좀 좋더라고요. 이제 집 가서 사냥이나 좀 해줬습니다. 빨리 본서브로 패치가 넘어오면 좋겠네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되십시오.